자, <laughs> 오늘이 8월 20일. 와, 오늘이 완전히 우리 바다낚시114 유튜브 메뉴 와버렸습니다. 좀 이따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이 궁금하니까 오늘 또 8월 20일 귀족고기 맛보기 살짝 보여주고. 자, 우리 사장님 무슨 말 하셨습니까?
바다낚시 114 해마루호! 이야!
<laughs> 역시, 예, 역시 멋있습니다.
이천수 왔어요, 이천수? 예.
우리 유튜브.
1년 만에 탔어요, 1년 만에.
<laughs> 아, 그랬습니까?
예.
왜요? 예약이 어려웠습니까?
아, 사장님 통화 무지했잖아요.
와, 그러셨네.
아드님, 뭐야, 통화.
와, <laughs> 그러셨구만. 자, 우리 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귀족고기 오늘 오자가 두 마리부터 시작을 합니다. 예, 오늘 오자가 두 마리나 나왔어요. 예, 또 조황 사진을 쭉 보여줍니다. 오늘 또 마리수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습니다. 어마어마하게. 예, 또 우리 조사님들이, 예, 좀 머리를 좀 굴리라고 나한테 들켜가지고, 예, 오늘 여기서 내가 마무리 해버렸습니다. 더 잡을 수 있었는데, 예, 조금 <laughs> 선장 모르게 쿨레에다 막 집어넣은 걸 내가 봐버렸거든요. 예, 그래갖고 벌을 좀 주고 있습니다. 예, 포인트 아닌데다 대놓고 벌을 좀 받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몇 마리, 몇십 마리씩 못 잡았을 겁니다. 예, 호수름에 죽겠습니다. 자, 우리 저기 조사님들, 이런 귀족고기 어마어마하게 오늘 또 쏟아졌습니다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, 이런 귀족고기를 잡아서, 예, 본인도 드시고 또 친구도 주고 옆집도 주고, 예, 앞집도 주고, 예, 이렇게 선물을 또 해봐야 됩니다. 예, 그러면은, 예, 선물 받아서 먹어보신 분들이 만날 때마다 잘 먹었다고 어마어마 또, 예, 자랑을 해줍니다. 예, 또 그런 기쁨이 있으니까 우리 이런 귀족고기를 잡아서 주변 사람들하고 이렇게 또 나눠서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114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